감자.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안 먹어요.
식사합시다.
안 먹어요.
에요.
안 먹어요.
알았어요.
어디서, 어디서 썩은 내가 나냐? 좀 씻어. 아, 내 냄새가 아니라 저기 밖에서 냄새가 들려오는데? 미국에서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유, 유럽, 워싱턴 디씨? 낚시 영상 거의 다 봤어요. 유튜브 중에 작약형이 제일 재밌어요. 사회생활 잘하겠다, 야. 요거 좋아해, 요거. 내가 요거 정말 좋아해. 초코 퍼지바. 이거 하나 먹으면은 진짜, 와. 음. 협찬이냐고? 협찬이면 더 맛있게 먹겠지. 내 돈 주고 샀어. 이게 입에서 이 끈적끈적한 느낌. 이걸 살려야 돼. 이거 먹으면 이제 바로 작약이 기절? 이런 느낌이 나오지. 아. 피씨방에서 예, 예전에 알바할 때 이거 꼭 사 먹었어요. 요거랑 추추랑 브이콘이랑 천하장사 소세지랑 그리고 뽀글이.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하나 사가지고 육개장이나 육개장 좋다. 소세지 핫바 하나 사가지고 나가면서 한 입 먹으면서 그 라면 했다가 하... 아, 오늘 육개장 땡기네 갑자기. 라면 먹을까요 우리? 핫바에 라면 한 개, 젤리 하나 추가. 어 이제 간식 어 추가. 편의점을 털자. 편의점 알바생 번호 따기 하자. 부부가 같이 하던데? 형 구독할까 말까? 내가 임마 찌개야 임마 간을 보게. 제가 랩을 잘해요. 랩은 빠르게, 무조건 빠르게. 할지 모르니까 남들이 듣지 못하게 빠르게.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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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어느 것을 먹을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육개장. 오늘 메뉴는 가브리살. 가브리살로 먹고 싶어요? 계산이요. 이건 누가 적어놔요?
사장님이요.
아, 사장님이 천냥이지롱 이렇게 적어놔요? 내가 알기엔 여기 사장님 나이 많으신데. 여기 사장님 좀 젊게 사세요. 이거 이제 그러니까 아빠, 아빠 줄 거. 이거 아빠가 무지하게 좋아해. 우리 아빠가 딱딱한 걸 엄청 좋아해요. 이빨에 빵꾸 난지 모르고 그렇게 과자를 드셨어. 사과 피클이 너무 먹고 싶다. 음, 먹고 싶지. 이거 아는지 모르겠는데 나 때는 이제 편의점이나 학교 앞에서 라면을 사면은 앞에 이렇게 해놨거든요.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 때는 이렇게 했어. 혹시 이거 <laughs> 아시는 분 나이 꽤 있는 분이거든요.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. 요거는 새우, 새우튀김이래요. 새우튀김 같이 샀어요. 요거는 이제 마늘 프랑크인데, 예. 이렇게 그냥 먹을게요. 케첩 뿌려 먹을까? 케첩? You know 케첩? 케첩, 케첩.
잘 먹겠습니다. 어. 아, 놀랐어. 와, 너무 맛있다. 새우튀김 라면. 이게 그 새우튀김을 왜 우동에 적셔 나온지 알아요? 그 적셔 먹었을 때 맛이 끝내주거든요. 음, 이 맛이야. 아, 와, 매 아저씨. 사우나 온 것 같네. 아우, 좋다. 음소거 좀 해주세요. 땀 빼고 나온 현빈 같아요. 야! 김우빈! 그렇게 말하지 마. 오빠 사랑해요. 야, 너 오줌 서서 싸지 않냐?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작약꽃 작약꽃튜브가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을 여러분께 쭉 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랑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